아유, 여기도 이게 그냥 피난 다 불었구만. 배고파서 뒤지겠네. 끝난 줄 알았지. 이건 쿠키요. 지금은 피난길이요. 나는 아산 사는 석삼 굶어 죽기 직전. 아이고, 아이고, 저 불란서인가 어딘가랑 전쟁이 나가지고 말이오. 온 동네 사람들이 이제 다 피난 가고 나밖에 안 남았어요. 이 집도 저기 돼지국밥 참 맛있게 잘하던 집이었는데 여기도 그냥 먼저 피난 가버렸네. 아이고, 어쩌면 좋아요. 나도 이제 어디 저기 밑으로 내려가야지.
오.
Bonjour. 뭘 준다고요? 뭘 줘요? 뭐 이렇게 뭐유? 뭐유? 뭘? 아! 왜 이런데요?